왜?
저거 진짜
뭐야?
예, 815 광복TV 종합채널 청교도 채널입니다. 예, 지금 뭐 코로나 뭐 대확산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우리 전국적으로 어려운데, 저희 뭐 아시다시피 제가 양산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양산에서 우리 815 집회 가신 분들 검사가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오늘 여기 보건과장님과 우리 보건소에 우리 책임자 목사님들이 와셔가지고 오늘 모든 명단을 다, 예, 우리가 익명으로 다 정리가 됐고요. 오늘 식사 여기 점심시간에서 이제 아직 이제 검사를 안 하는데, 양산에 이렇게 뭐 검사 안 한다는 것은 지금 이제 오늘 없다는 것은 이제 검사가 완료됐다는 거죠. 우리 과장님 뭐 한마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 초창기 때에 여름에 한 5월달 겨울 들면서 우리 검사하는 그 검사 공무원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겠지.
방호복 입고 아이스 조끼를 입고 해도 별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국비하고 도비하고 또 약간 내려왔는데 좀 부족해서 우리 시의 그 예비비를 더 추가로 해서 한 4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아,
안에 그 에어컨 좀 대고 양압기를 해서 이 바깥에 있는 이 공기가 안으로 못 들어옵니다. 안에 있는 걸 조금 밖으로 나올 수는 있지만은 바깥에 있는 공기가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긴 한데 우리 검체에서 하는 공무원이 보호가 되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손을 이어가 하는데 요거는 교체용입니다. 이 자주 한번 쓰고 나서 또 소독약을 뿌려가 소독을 하고 쓰고 또 이라도 또 빨리 닳아야 또 그러면 또 이제 교체를 해가지고 하고 또
그렇지. 병원 떼가지고
안에서는 밖이 보이겠네요.
다 보지.
예, 그 나중에 이거 대화를 하면 저 마이크 있잖아요.
내려놨어.
마이크로 대화를 합니다. 만약에 저 문은 앉아 우리가 자가격리에 필요한 뭐 마스크라든지 소독약품이라든지 뭐 안내문이라든지 저 문을 통해서 주고 문을 열더라도 공기가 바깥에 있는 공기가 안으로 안 들어가죠. 안에서는 있는 거 밖으로 조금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우리 공무원이 보호가 되는 게 좀 많이 편리해요.
뭐 과장님 뭐 바쁘신데 뭐 긴 말씀 못 드리고, 어쨌든 지금 뭐 제일 걱정하는 우리 양산 시민들, 저기 뭐 또 815 같이 그 집회 가신 분들 저 걱정하는 건데 지금 뭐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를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데 우리 지금 우리 사회적으로 한번 사랑제일교회라든지 광복절 뭐 집회 등으로 해가지고 한 게 또 한 이 증상이 보면은 뭐 한 5일 안에 나타나고 나타나도 5일 정도 감염력이 강하고 했긴 우리가 그 긴급행정명령이 떨어졌잖아요.
총 126명.
그게 이제 8월 29일까지입니다.
네네.
이 시기에만 좀 검사도 받아주시고 잘 지켜주신다면은 이번 주만 주말만 끝나면은 뭐 교인분들이나 그런 건 좀 이번 주까지 참아주신다면은 다음 주부터는 이제 좀 확진자가 확 더 줄어들 거라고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네, 그러시군요.
조금 힘드시겠지만 오늘부터 해가 한 주 정도만 좀 더 참아주시면 시민들께서 하면 우리 그 지역 그 방역에 아주 도움이 안 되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 보건과장님 만나서 우리가 뭐 좀 우려했던 우리 단체 우리 참가자들 우리 양산에 126명 거진 3명 빼고는 다 받았습니다. 우리 보건과장님도 협조해 주시고 우리 여기 책임자 가셨던 목사님도 오늘도 마지막으로 우리가 협조를 해서 모든 것이 됐고, 일단은 뭐 우리 단체는 거의 명단이 확인이 됐는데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가신 분들을 아마 저 위에서 그 전화 위치 전화 그 명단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것을 우리 양산시는 우리 보건소에서 이제 일괄적으로 관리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저희도 한 일주일 고생했는데 우리 특히 양산 시민들 우리 건강을 위해서 책임질 우리 보건소 직원님들 정말 고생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만나서 우리 마무리 짓고 그렇게 가는 가운데 우리 오늘 검사하는 거 오늘 한번 지금 오셨는데 검사하는 걸 이렇게 했습니다. 다른데 뭐 직원들 해가지고 이번에 오늘 뭐 어제 보니까 걸렸다는데 하여튼 최대한으로 우리 검사하신 우리 직원분들도 정말 안전해야 되고 어쨌든 빨리 검사를 안 받으신 분들은 좀 맞고 의심이 되면 즉각적으로 가지고 이게 코로나가 빨리 이런 잡히고 확산되는 것도 우리가 막을 수 있으니까 좀 했으면 잘 우리가 협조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이제 우리 참가자 명단이 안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익명으로 지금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안 받은 분이 있으면 아직까지도 익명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익명으로 다.
그리고 이제 저희 위에서 이제 기지국에서 아마 지금 이 보건소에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이제 전화 번호가 내려온 것 같은데 그것까지 발동 안 하고 스스로 또 저희들 통하든지 하시면은 얼마든지 익명으로 이제 여러분 신상이 보호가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와서 익명으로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가 뭐, 나름대로 어떻게 우리 익명을 보호해주고 이런 게 해서 보건소 우리 과장님하고 얘기가 잘 돼가지고 우리가 익명하는 그 절차를 했는데 이제 와서야 이제 서울에서 익명을 하겠다 해서 하여튼 제가 볼 때도 전국에서 우리 양산시 보건소가 제2 대처를 잘하고 모든 우리 익명하고 또 이런 것들 또 이 뭐 발빠르게 검사하는 것도 잘했다고 저 뭐 우리 여기 속해서 자화자찬하는 것이 그렇게 이것이 모델이 돼가지고 정말 이 좀 검사하는데 좀 불이익을 검사해서 또 자기 삶에 불이익을 당하시는 분이 익명으로 어떻게든 빨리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예, 오늘 우리 여기 양산시 보건소 우리 그 양산에서 가셨던 우리 책임자님들, 예, 가셔서 우리 보건과장님 오늘 만나시고 이제 모든 우리 단체로 가신 분들은 다 우리가 모든 것을 우리 명단 익명으로 해서 다 숫자 파악해서 다 결론을 낸 걸로 이렇게 오늘 해서 마지막으로 저희도 와서 우리 이렇게 현장을 한번 찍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과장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뭐 하여튼 뭐 본의 아니게 이렇게 또 일을 더 많이 이렇게 드리게 된 것 같아서 좀 뭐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은 또 해야 되는 거. 이게 지금 우리 뭐 양산시의 문제가 아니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
예, 예, 그래.
집회에 간 사람을 뭐 처벌하고 뭐 신상을 파악하기 그런 게 아니고 지역 감염을 막기 위해서
예. 그렇지.
검사하는 게 우선입니다. 우리가 처벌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검사를 빨리 받을 수 있도록 그래 하는 거 안내하고 하는 건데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 다 됐고, 저희 하여튼 뭐 또 다음에 빨리 끝나면 좋은 기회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815 광복TV를 통해서 우리 양산에 우리 지금 코로나 우리 확진자 뭐 3명 나왔는데 뭐 일부 저기 자꾸 뭐 카페에서 뭐 이렇게 사실이 아닌 거 가지고 자꾸 이야기를 해서 피해를 보는 분들이 있으니까 좀 자제를 해주시고 어쨌든 보건소 우리 직원들, 우리 과장님 또 우리 보건 여기 담당 직원님들 고생하니까 여러분 격려해 주시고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네.